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지난 화요일에는 교회를 지키는 안전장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교회 모든 이들, 특별히 말씀을 가르치고 또 말씀에 수고하는 이들, 특별히 그때 당시에 장로라는 직분 속에서 그렇게 가르치고 그렇게 공부하였던 이들을 인정해주고 우리는 존중해줘야 되는 것을 함께 나눴습니다. 그리고 존중해줄 뿐만 아니라 죄에 대하여서는 엄중해야 되고 또 모든 사람들을 세우는 것에 있어서는 그 직분에 따라서 신중해야 됨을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여러분, 때때로 실수가 보이기도 하고 때로는 인간적이라서 굉장히 부족한 면이 보였을 때 우리는 그 모든 면에 있어서 사랑으로 함께 대하고 서로를 존중하고 인정하고 또 죄에 대해서는 엄중하고 신중하는 귀한 교회를 안전하게 지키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의 특별한 대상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종에 대해서요, 노예에 대해서요. 오늘 본문 1절과 2절은 5장에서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종이 자신이 가져야 될 자신의 주인, 자신의 상전에 관한 종의 자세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당시 사회구조의 바탕을 이루고 있었던 노예제도 속에서 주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그 시대의 그 삶의 자리로 입각하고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바울이 노예제도를 지지했느냐 지지하지 않느냐 그런 것을 논하는 것은 지혜로운 방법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기 전에 이미 바울이 말한 갈라디아서를 함께 읽어보려고 합니다. 갈라디아서 3장 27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린 다 무엇입니까? 하나라는 것입니다. 서신에서는 노예를 삼으라거나 삼지 말라는 말씀을 다루지 않고 다만 노예 제도가 있었던 상태의 그 일들을 그대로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노예 마음가짐이 어떤 마음가짐이어야 되는가? 우리가 노예로서, 우리가 종으로서 자신의 주인을 어떻게 섬겨야 하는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종의 모습을 생각해 본다면 예수님을 떠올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친히 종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고 사람들을 섬기는 종이 되셨습니다.
고난받는 종이 되셨고 죽기까지 모든 이들을, 특별히 하나님을 섬기셨습니다. 자신에 대해서 섬기는 자다라고 말씀하셨고 섬김의 본이 무엇인지를 예수님은 그 삶에서, 그 말씀에서 모든 것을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종이라는 이 신분을 말하더라도 우리가 불편하지 않을 것은 이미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그 모든 본을 보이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하셨던 것처럼 오늘 이 하루도 섬김의 본을 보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바울이 이제 이 모든 모습을 알고 이 모든 것을 알고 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무릇 멍에 아래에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이 말씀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로마 당시의 노예 제도에 대해서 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종의 인구수가 그 로마 인구수의 절반 정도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많은 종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종이 하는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가장 천한 일, 가정교사, 생산, 의료, 재산관리, 정말 많은 영역에서 사회활동을 이루는 사람들이 이 노예 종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여러 가지 과학기술과 기계들을 이용하는 것처럼 당시에는 노예들을 통해서 모든 일들을 감당해냈었습니다. 그래서 한 주석가는 오늘날 에너지의 이 노예들을, 종들을 설명합니다. 우리가 석유나 가스, 전기 그 모든 것들을 누림으로써 편안함을 누리는 것처럼 그 당시의 종들이 그런 역할들을 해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사회의 대부분의 영역에서 에너지 자원으로 활동했던 그 수많은 종들은 어디에서 왔을까? 도대체 이들이 어디서 이렇게까지 많은 종들이 생겨났을까? 그걸 찾아보니까 네 가지 정도의 이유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쟁 중에 포로가 됐거나 해적에게 잡혀온 경우들입니다. 그래서 경매로 종이 팔리고 노예들이 팔렸던 거죠. 또 두 번째는 출생에 의해서 종이 되는 것입니다. 종이 자녀를 낳으면 자녀도 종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유기된 아기를 노예로 삼는 경우입니다. 당시에 원하지 않는 임신으로 아기를 생겼을 때 그 아기를 그냥 바깥에 버렸습니다. 그리고 버려진 아기는 아무나 데려다가 자신의 종으로 삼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자기 스스로 종이 된 경우입니다.
종이 되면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인으로부터 공급받습니다. 주인의 뜻을 따라서 자신은 조금이나마 재산을 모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매년마다 더해지다가 어느 순간 어느 정도 적정량의 재산을 모으면 자신의 값을 치르고 자신의 노예가 아닌 자유인이 되는 것. 그렇게 사람이 종이 되는 이유에 대해서 자의에 의해서도 되고 타의에 의해서도 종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러한 종의 삶에 오늘 본문에서 무엇으로 말합니까? 멍에라는 단어로 말합니다. 이 멍에를 생각해 본다면 매임과 억압의 상징입니다. 나무를 깎아 만든 멍에는 소를 단단히 구속시켰고 소는 주인이 하는 모든 것대로 따라가야 됐습니다. 무엇 때문에요? 멍에라는 것 때문에요. 오늘 본문 말씀 1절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무릇 멍에 아래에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노예제도를 무너뜨려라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이 말씀에 대해서 세 가지로 구분해서 살펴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대상입니다. 어떤 대상들입니까? 무릇 멍에 아래에 있는 종들. 무릇 자신의 주인을 섬겨야 되는 종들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자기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라. 어떤 자로요? 공경할 자로 알라 라는 명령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멍에 아래에 있는 종들은 마땅히 자신의 상전, 자신의 주인을 공경할 자로 알라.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이 걸려있기 때문입니다. 종이 하는 일들은 단순히 종의 어떠함이 아니라 그가 믿고 따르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 종이 다른 종들과 똑같다면, 주인에 대한 공경함이 없다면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이며 주님의 말씀이 비방거리에 오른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을 믿는 종들이 자신의 주인들에 대하여서 범사에 모든 일에 공경함으로 살아간다면, 그렇게 다른 종들과 다른 모습들을 보여준다면 그 모든 영광은 하나님이 받으신다라는 것을 바울이 이야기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종들의 상황은 우리와 다르지만, 비록 우리가 노예의 신분으로 어떤 주인을 섬기는 사람들은 아니지만 우리에게도 공경함으로 섬겨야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나보다 높은 사람을 만나게 되는 경우들이 있고요.
나보다 위에 있는 권위자들을 만나게 되는 경우들도 있고요. 또 나보다 나이는 어리지만 섬겨야 되는 사람들을 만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가정에서나 사회에서나 교회에서나 하나님이 세우신 권세들이 있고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들을 우리는 맞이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경험적으로 그 모든 명령들, 그 모든 권위 앞에서 따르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만약 이것이 쉬운 분이 계시다면 아주 훌륭한 성품을 주님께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을 공경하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것 자체가 죄의 본성을 가진 우리에게 있어서 섬기고 공경하기보다는 오히려 내가 주인이 되고 내가 섬김을 받기 원하고 내가 대접받는 걸 원하는 것이 우리의 죄된 본성인 것 같습니다. 이는 잠깐의 노력으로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또한 이 명령에 따르기 어려운 것은 우리의 위에 있는 사람이 내가 공경하기 싫은 사람일 경우들도 있습니다. 나에게 권위를 행사하는 사람들 대부분은 내가 선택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내가 좋아하고 내가 공경할 만한 사람들만 내 위에 있다면 좋겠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때로는 그 자리에 자격이 없는 사람이 있을 때도 있고 정말 공경하기 어려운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난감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럴지라도 우리는 질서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에 순종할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질서를 세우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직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아직 믿음이 없는 자들에게 복음을 깎아내릴 구실을 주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공경함의 의무를 다해야 될 줄 믿습니다. 비록 내 위에 있는 사람이 공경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라 할지라도 그 사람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를 지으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이름 위에서 우리는 이 말씀에 순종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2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은 그 상전을 형제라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게 하라. 이는 유익을 받는 자들이 믿는 자요 사랑을 받는 자임이라. 너는 이것들을 가르치고 권하라. 이 말씀도 세 가지에 살펴볼 수 있는데 우선 여기서의 대상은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이 상전이라는 것은 자신은 교회를 다니면서 이제 자신과 함께 교회에 출석하는 상전들, 그 상전들을 섬기고 있는 종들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 명령이 무엇입니까? 그 상전, 그 주인을 형제, 같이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라고 해서 가볍게 여기지 말고 어떻게 섬기게 하랍니까? 더 잘 섬기게 하라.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는 유익을 받는 자들이 믿는 자요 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이번에 믿는 상전들을 둔 종들에게 말합니다. 그 상전을 형제라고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겨라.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겨라 라고 말합니다. 믿는 상전을 둔 어떤 종들은 이것을 악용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편의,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면서 상전들을 가볍게 여겼다라는 거죠. 상전이 형제이기 때문에 덜 공경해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믿는 자이고 사랑을 받는 자이기에 더 잘 섬겨라 라고 말합니다. 종과 상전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는 믿음과 사랑, 그것은 자신의 유익이 아니라 상대방의 유익을 구하는 것입니다. 믿는 상전을 준 종들은 상전을 섬기는 일들을 소홀히 하지 말고 더 잘 섬기기 위해서 노력해야 됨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 섬김으로 말미암아 형제가 유익을 얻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나의 수고와 나의 헌신과 나의 섬김으로 인하여서 유익을 얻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나의 가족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 부분을 생각해 보다가 여러분 가게에서 물건을 파는 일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만 옳다라고 말하는 알바생으로서 물건을 팔 때와 내가 주인으로서 물건을 팔 때 어떤 경우가 더 물건을 파는 경우의 자세와 삶이 다르겠습니까? 자기만 생각하는 알바생은 물건이 많이 팔리든 적게 팔리든 일당이 변하지 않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찾아오는 손님을 막지는 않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우리 상점에 찾아오기를 노력하고 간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물건을 팔 때마다 나에게 유익이 돌아오는 주인이라면 어떻습니까? 물건을 더 팔기 위해서 수고하고 노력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비록 내가 가게 주인은 아니지만 나의 가족이 가게 주인이라면 내 마음은 어떤 마음으로 일하게 되겠습니까? 정말 가족으로 생각한다면 주인의 마음을 가지고 일할 것입니다. 주인의 마음을 가지고 섬길 것입니다. 믿는 상전을 둔 종들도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상전을 위한 수고와 봉사를 통해서 얻는 유익이 상전뿐이라면 그 관계는 올바른 관계가 아니죠. 그러나 올바른 관계 속에 있는 종, 그리고 특별히 그 모든 유익을 아는 종은 자신도 그 유익에 참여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열심히 섬기고 더 잘 섬기고 공경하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 모든 것들을 가르치고 권하라 라고 명령합니다. 디모데는 바울의 가르침을 받아서 에베소 교인들에게 이 모든 말씀을 전하고 가르쳐야 했습니다. 그러면 서신은 이렇게 노예제도를 인정하는 것입니까? 주인들에게 종들을 풀어주라, 자유하게 하라, 그런 명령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종들에게 주인을 공경하고 섬겨라, 더 잘 섬겨라, 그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당시 노예제도는 로마 제국에 깊이 뿌리 박혀 있었습니다. 부유한 사람들은 누구나 노예를 가지고 있었고 매우 부유한 사람들에겐 수백 명의 종이 있었습니다. 로마 사회에서 종은 없어서는 안 될 존재였습니다. 만약 종이 사라진다면 모든 분야에서 사회 활동이 정지되었습니다. 마치 오늘날 온실가스와 환경오염으로 여러 문제들이 발생되고 있으니 지금부터 갑자기 화석연료를 금지하겠다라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당장 사회의 여러 분야에서 온갖 심각한 문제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노예제도를 즉각적으로 폐지하는 것, 그것은 사회의 혼란을 가져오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로마는 그것들을 더욱더 반대하고 그것을 부추겼던 교회를 더 핍박하고 더 망가뜨려 놨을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그 모든 말씀 앞에서 그 사회 구조를 알고 있는 상태에서 말합니다. 종들은 주인을 더 공경하고 잘 섬겨라. 이것은 무엇입니까? 복음은 사회를 바꿀 수 있다라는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회 구조를 그렇게 복음의 능력으로 바꿀 수 있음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노예제도에 대해서 서신이 침묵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무엇을 말합니까? 종과 주인의 새로운 관계를 제시합니다. 복음이 종과 주인을 어떤 변화를 가져옵니까? 복음은 종의 마음과 주인의 마음의 근본적인 것을 변화시킵니다. 노예제도의 악을 근본적으로 제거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복음은 세상을 바꾸는 복음의 능력이라고 말합니다. 세상을 바꾸는 방법은 오로지 복음 하나입니다. 복음을 통해서 사람을 바꿀 수 있고 사람이 변화되면 사회 구조가 바뀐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통해서 각 사람의 마음이 변화되고 복음을 통해서 모든 관계는 뒤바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때가 되었을 때 복음으로 말미암아 노예제도는 무너졌습니다. 복음이 가져오는 놀라운 변화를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 안에서 순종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순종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섬겨야 될 때 온전하게 섬기고, 내가 순종해야 될 때 온전히 순종하는 모습 속에서 우리의 모든 사회는 달라지리라 믿습니다. 오늘 처음 해봤던 갈라디아서 3장 27절과 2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합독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인 줄 믿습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변화가 이 세상을 바꾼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복음을 믿는 우리가 각처에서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삶의 모든 것들을 감당하고 순종하고 공경하게 될 때 우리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삶이 변하리라 믿습니다. 윗사람을 공경하시고 섬겨야 될 때 섬기시고, 나보다 나이는 어리지만 섬겨야 될 때는 또 섬기시고, 모든 그 섬김과 본 속에서 예수님을 떠올리시기를 오늘 귀한 목요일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주인 되시는 주님, 이 시간 말씀 앞에서 우리 스스로를 돌아봅니다. 내 안에 믿음이 없음을 회개하면서 주님의 말씀이 이 세상을 변화시킬 가장 큰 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내 안에 부끄러운 모습을 볼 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말씀 앞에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복음의 능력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통로 되게 하시고, 교회가 교회되도록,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도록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님의 영과 육이 날마다 강건하도록 지켜주시고, 함께 하는 모든 교역자들 가운데 주님의 큰 은혜가 임하도록 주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몸과 마음이 아픈 환우들이 있습니다. 주님의 손으로 붙드셔서 각각의 병들을 만져주시옵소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 그들 모두가 치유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인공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목요일 가운데 우리 안에 복음의 능력을 샘솟게 하시며 복음을 믿고 말씀을 세상으로 들고 나아가 승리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순종해야 하고 공경해야 되고 때로는 내가 희생하면서 섬겨야 될 때 예수님을 떠올리며 섬김의 자세를 나아가고 섬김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